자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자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자, 잔을 어, 좀 높게 들어주시고요. 자, 어, 오늘 아름다운 밤입니다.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멀리 오신 우리 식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어, 오늘 아름다운 밤이니까 저희 올 한해 또 멋지게 경자년 잘 풀리시라고 원더풀이라는, 원더풀이라는 건배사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원더풀은 원하는 만큼, 그 다음에 더더욱 잘 풀리는 경자년이 되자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COWAY 하면 원더풀 하고 외쳐주시면 됩니다. 자, 연습 안 하고 바로 갈게요. 자, COWAY!